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와 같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Reading time 3라고요. 레슨 7에서 9과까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서 만든 것 같아요. 교과서는 대교 교과서고 140에서 141쪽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영어를 이제 이렇게 만든 이유는 학생들이 영어 때문에 사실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그 고민을 조금 덜어드리고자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수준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영어를 굉장히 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좋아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노하우도 좀 있고 하니까 그런 기관에도 있었거든요. 영어 아이들이 이제 영어 가르치는 기관에도 있었고 또 외국인하고도 같이 있었습니다. 그 원어민들하고도 같이 이제 근무했었는데 한 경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는데 아마 조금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길 바랍니다. 네, 잘 보이죠? 이것도 사과 패드 또 꺼냈습니다. 학교에서 영상 좀 잘 만들어 달라고 사준 사과 패드. 글씨 쓸 때는 얘가 최고더라고요. 글씨나 뭐 그림 그릴 때는 뭐 기가 막힙니다. 이 제품이요. 우리나라도 이런 제품이 나왔겠죠? 그렇죠? 다음에는 아마 우리나라 제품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이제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mem M E M O R memorable memorable memorable. 자, memorable이란 것은 무슨 뜻일까요? Memorable은 형용사예요. 형용사. 형용사라는 것은 무엇인가 꾸며주는 말이랬죠. 앞뒤 꾸며주는 말이죠. 형용사는. 얘는 이제 뜻은 기억할 만한, 기억할 만한 입니다. Memorable. 당연히 어떤 말이 또 기억나야 되겠죠. 메모리. 그죠? M O M O R Y. 비슷한데 뒤에 이제 Y가 memory. Memory란 것은 메모리. <laughs> 당연히 이건 이제 명사로 이제 이건 N은 이제 명사라는 뜻인데 명사로 기억이랍니다. 기억. 뭐 기억이나 메모리는 기억, memorable은 기억할 만한. 알겠죠? 알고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저번에는 이게 위에 있었는데 뭐 자기 마음이에요. <laughs> 여기 왔다 저기 붙었다. 네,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게 하나 있어요. Bike, B-I-K-E. 자, 바이크는 우리나라에서는 오토바이인데, 오토바이죠, 오토바이, 오토바이인데, 원래는 바이크는 영어에서는 뭘까요?
자전거죠, 자전거. 그러면은 그 오토바이는 뭘까? 영어로 오토바이. 오토바이. 그것은 motor, motor, motorcycle. 우리도 사이클도 자전거잖아요. 그쵸? 사이클도 자전거라는 뜻인데 이 사이클하고 더하기 모터. 그러니까 모터가 달린 자전거다. 얘가 바로 오토바이입니다. 오토바이. 오토바이는 motorcycle. Bike는 그냥 자전거입니다. 아시겠죠? 우리나라에 제가 어느 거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 자전거 박물관이 있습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상주에 자전거 박물관이 있답니다. 상주에 사는 사람들은 꼭 한번 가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오하이오 주라는 곳에도 유명한 자전거 박물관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상주, 미국에는 오하이오. 그렇죠? 다음에는 조금 특이한 걸 제가 이제 문장을 가져왔어요. 이 문장이 맞았나 틀렸나 한번 그런 것도 있죠. 이 문장을 보고서 이제 제니 탄다. 타는 거죠. Ride a bike. 이 문장 맞았죠. 제니가 자전거를 탄다. 근데 한 군데가 틀렸어요. 근데 이건 이제 문법이라 하는데 제니란 것은 3인칭, 나중에 배웁니다. 3인칭 단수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3인칭이란 것은 너와 나가, 그러니까 나가 1인칭, 내가 <laughs> 2인칭, 그가 3인칭이에요. 제니는 지금 여기 없잖아요. 그게 3인칭이죠. 단수는 무엇이냐? 제니가 막 여러 명일 때는 Jennies 복수죠. 제니는 한 사람이죠. 그냥 단수란 겁니다. 그러니까 제니는 3인칭 단수입니다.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에 s를 붙여줘야 됩니다. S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마치 복수 마냥 <laughs> 여러 개 뭐 많은 제니 마냥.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3인칭 단수일 때도 뒤에 s를 붙여주는 겁니다. 자, 너무 깊게 들어오지 맙시다. 예? 초등학교 과정이니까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나중에 이제 많이 영어를 이제 보다 보면은 이게 보일 거예요. 왜 단수인데 s를 붙였다 하면은 그건 3인칭일 겁니다. 자, 다음에는 쓰기가 좀 긴 단어가 있습니다. Carriage.
Characteristic. 이런 말도 있습니다. Characteristic. Characteristic. 자, 이거는 사실은 먼저 배울 게 저거 먼저 배워야겠죠? 캐릭터 먼저. 캐릭터. 캐릭터 먼저 할게요. 캐릭터란 말은 뭘까요? 우리 만화 캐릭터라 생각하면 됩니다. 만화의 그 인물 또는 그 인물의 특징. 특징을 바로 캐릭터란 말 쓰죠. 캐릭터. 캐릭터. 그렇죠? 쓰는 거 좀 어렵네요. 캐릭터. 그런데 characteristic, ISTIC, characteristic에 더 붙였어요. 이거 뭘까요? 이것은 그 인물이 갖고 있는 특성, 그 인물의 특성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니면 어떤 사물의 특성, 성질, 그 성질머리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characteristic은 그 사람의 성질이구나, 특성이구나 하면 됩니다. 이번 Reading time 3에 어려운 단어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는 스크립트. 이건 많이 봤죠? 자, 스크립트. 스크립트란 말. 스크립트는 뭘까요? 대본이죠, 대본. 대본. 아, 그 다음에 우리 노래 가사도 되네요. 가사. 스크립트. 가사도 되고, 대본 되고, 그 다음에 원고. 어떤 글의 원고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대본이나 원고가 맞더라고요. 가사까지는 쓰진 않더라고요. 자, 단어가 조금 마지막 시간 단어가 좀 어렵습니다. 저번에 Reading time 2에서도 좀 그랬어요. 조금 내용이 엄청 방대했습니다. 이유는 보니까 세 과를 합친 거예요. 보이죠? 세 과를 이제 그걸 가지고서 하다 보니까 양이 좀 많습니다. 그 다음에 behind. Behind란 말은 뭐뭐 뒤에죠. 뭐뭐 뒤에. 뭐뭐 뒤에인데 뭘까? Behind the line. The line. 선 뒤에 있어달라. 선 뒤에. 뭔가 이제 미술관 같은 데 가서 이제 그림 같은 거 볼 때 뒤에 이제 선이 있죠. 이 선. 이 선 뒤에 이렇게 서 달라 그 말입니다. Behind the line. 그죠? 교과서 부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교과서 내용을 봤는데요. 140쪽입니다. 140쪽에 먼저 Look and Read가 나오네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elcome. Guest. Now. Say.
네, 쭉 나왔죠?
Welcome.
Welcome은 당연히 이제 환영합니다죠.
Welcome.
환영합니다.
Guest.
Guest는 이제 손님이죠. 손님.
Now.
Now 지금.
Say.
Say 말하다. 기초적인 단어들이죠. 그 다음에 자, 한번 쭉 들어보세요.
Tony and Jenny Show. Welcome to the Tony and Jenny Show. Jenny, how often do you ride a bike?
I ride a bike 3 times a week.
Good. Today's guest is Kim Han from the Happy Bike Museum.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Mr. Kim, what can I see at the museum?
You can see many interesting bikes.
Sounds good.
Can I ride a bike there?
Yes, you can, but you should wear a helmet.
I want to ride a bike there. How can I get to the museum?
Take Subway Line 1 and get off at Naru Station.
What time does the museum open?
It opens at 9 and closes at 6. You should get to the museum by 5 o'clock.
Can I take pictures there?
Sure you can.
Great.
Now it's time to say goodbye. Thank you, Mr. Kim.
Goodbye.
네, 잘 들으셨죠? 하나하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Tony and Jenny Show예요.
Tony and Jenny Show.
뭔가 이제 라디오 방송이네요.
Welcome to the Tony and Jenny Show.
자, 환영합니다. 아까 나왔죠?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To Tony and Jenny Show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to the Tony and Jenny Show. Jenny, how often do you ride a bike?
자, 저번 시간에 배운 거죠. How often do you ride a bike? 아, 제니야. 아, 제니 씨. 아, 요즘 방송이니까 제니 씨, ride a bike. 자전거를 얼마나 자주 이용합니까? 탑니까? 하니까
I ride a bike 3 times a week.
Three times a week. 이것도 나온 단어들이죠. I ride a bike. 자전거 탑니다. Three times a week. 일주일에 한 번 탑니다.
Good. Today's guest is Kim Han from the Happy Bike Museum.
오, 좋은데요? 오늘 게스트가 바로 김한이라는 해피 바이크 박물관에서 온 김한이라는 사람입니다.
Good. Today's guest is Kim Han from the Happy Bike Museum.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too.
요분이 김한이네요. 그렇죠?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 번째 장면 볼게요.
Mr. Kim, what can I see at the museum?
Mr. Kim, what can I see at the museum? 우리가 그 박물관에서 무엇을 볼 수 있나요? 그 뜻이네요. 무엇이 전시되어 있죠? 그 뜻입니다.
You can see many interesting bikes.
You can see. 당신은 많은 흥미로운 자전거들을 볼 수 있어요.
Sounds good.
좋은데요?
Can I ride a bike there?
제가 그곳에서 자전거를 타도 되나요?
Yes, you can.
그럼요.
But you should wear a helmet.
하지만 헬멧을 써야겠죠. 이거 8과에 나온 단어네요. 8과. You should wear a helmet. 그쵸? 그 다음에 장면 3 갑니다.
I want to ride a bike there.
저는 그곳에서 정말 자전거 타고 싶네요.
How can I get to the museum?
아, how can I get to the? 이것도 나온 문장들이죠. 그 박물관에는 어떻게 제가 가나요?
Take Subway Line 1 and get off at Naru Station.
Take subway line 1. 이것도 많이 나온 단어들이죠. Take subway. 뭐 지하철 1호선을 타고
Take Subway Line 1 and get off at Naru Station.
get off 내려라. 나루 그 역에 내리세요.
What time does the museum open?
What time does the museum open? 박물관이 언제 여나요?
It opens at 9 and closes at 6.
It opens at 9. 9시 열어서 closes at 6. 6시에 닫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뒤에 s가 붙인 것은 3인칭 단수를 했잖아요. 요 it은 바로 그 museum입니다. 박물관 하나죠. 박물관은 열고 닫는다 할 때 s를 붙이는 겁니다. 단수일 때요.
You should get to the museum by 5 o'clock.
You should get to the museum by 5 o'clock. 그러니까 6시에 문을 닫으니까 5시 전까지는 get to 와달라 그 말입니다.
Can I take pictures there?
Can I take pictures there? 그곳에서 제가 이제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박물관은 안 되는 데도 많습니다.
Sure you can.
어유, 좋아요.
Great.
아, 좋다.
Now it's time to say goodbye.
아, 이제 우리가 헤어질 시간이네요. 굉장히 짧네요.
Thank you, Mr. Kim.
감사합니다, 미스터 김.
Goodbye.
네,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한번 전체 들어보세요. 이제 잘 들릴 겁니다.
Tony and Jenny Show. Welcome to the Tony and Jenny Show. Jenny, how often do you ride a bike?
I ride a bike 3 times a week.
Good. Today's guest is Kim Han from the Happy Bike Museum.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Mr. Kim, what can I see at the museum?
You can see many interesting bikes.
Sounds good.
Can I ride a bike there?
Yes, you can, but you should wear a helmet.
I want to ride a bike there. How can I get to the museum?
Take Subway Line 1 and get off at Naru Station.
What time does the museum open?
It opens at 9 and closes at 6. You should get to the museum by 5 o'clock.
Can I take pictures there?
Sure you can.
Great.
Now it's time to say goodbye.
Thank you, Mr. Kim.
Goodbye.
자, 잘 들리죠? 그죠? 옛날에는 미스터 김 할 때는 K로 썼는데 요즘은 이제 G로 쓰네요. 그죠? 이게 바뀌었습니다.
Check, check.
자, 체크해서 여기 이제 여러분들 이제 책에다 쓰는 겁니다. 첫 번째 문제는 다음을 읽고 글의 내용과 일치하면 true, T죠. 일치하지 않으면 false, F죠. F를 골라 봅시다. 첫 번째 문장, Jenny rides a bike three times a month. 이거는 당연히 F죠, F. 그렇죠? False죠, false. 여기다가 이제 F라고 쓰면 됩니다. 자, 두 번째. The museum has many interesting bike. 그렇죠? T죠? 맞습니다. T. The museum opens at 9 to closes at 5. 6죠? 6. False. People can take pictures at museum. 맞죠? T. 우리 한번 하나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Jenny rides a bike 3 times a month.
됐죠?
The museum has many interesting bikes.
그렇죠?
The museum opens at 9 and closes at 5.
맞습니다.
People can take pictures at the museum.
네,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그 다음 것은 빈칸 쓰기인데 이것도 이제 순서를 쓰면 되겠죠? 자, 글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봅시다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안 되네요. 첫 번째, How often do you ride a bike? 얼마나 자전거를 탑니까? You can see many interesting bike죠, bike. 그죠? Bike. 그런데 자전거가 많죠? Bikes죠, bikes. 자, bikes. You can ride, ride. 네, 그 다음 but don't forget to wear. 그죠? Wear a helmet. 다음 take subway line 1 and get off, get off. 내려달라. Get off, get off at Naru Station이죠. 그 다음에 is opens, open, opens 뒤에 s를 붙여야겠죠. 정답 보겠습니다.
How often do you ride a bike?
그렇죠. 그 다음
You can see many interesting bikes at the museum.
그렇죠.
You can ride a bike there.
자, ride a bike there.
But don't forget to wear a helmet.
헬멧 쓰는 거 잊지 마세요.
Take Subway Line 1 and get off at Naru Station.
그렇죠.
It opens at 9 and closes at 6.
좋습니다.
Work together.
자, 모둠원들과 소개하고 싶은 박물관을 정하여 조사하고 다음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입니다. 자, 예시를 한번 해볼게요. 예시를. 아, 예시 이름 되네요. 박물관 이름은 Dream Art Museum이죠. Dream Art Museum. 전시 내용은 Many Beautiful Pictures. 아름다운 사진들을 전시하는 곳이네요. 찾아가는 방법은 Take bus number 7 and get off at Dream Station. 그렇죠? 관람 시간은 It opens at 10 and closes at 7. 이건 자유롭죠? 여러분들 이제 자유롭게 꾸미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Don't forget to stay behind the line. 여기 나오네. Behind the line. 줄 뒤에 서달라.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A의 내용을 바탕으로 모둠원들과 함께 라디오 인터뷰를 위한 방송 대본을 써봅시다입니다. 이건 이제 자기 이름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썼던 내용들 가지고서 써도 되겠죠. 우리 한번 예시를 보겠습니다. 뭐 케빈이라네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oday's guest is Yi Ji-soo from the Dream Art Museum.
자, 오늘의 게스트, 오늘의 손님은 유지수라는 손님이에요. From the Dream Art Museum에서 온 손님, 유지수입니다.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유지수죠, 유지수.
Nice to meet you too.
저도 만나서 반가워요.
How can I get to the Dream Art Museum?
How can I get to, 또 다른 이제 진행자죠. 제니가 How can I get to the Dream Art Museum? Dream Art Museum에 어떻게 가나요?
Take bus number 7 and get off at Dream Station.
Take bus number 7, 7번 버스를 타고 get off at Dream Station. 드림 정거장에서 내리세요.
Can I take a picture there?
아까도 나왔던 거죠. Can I take a picture there? 그곳에서 사진 찍어도 되나요?
Yes, you can.
그럼요.
But you should stay behind the line.
하지만 줄 바깥에, 줄 안쪽에 서야 됩니다. 그 뜻입니다. 네, 오늘 잘 배웠나 모르겠습니다. 아, 영어를 조금 매일 이렇게 연습하는 것을 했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잘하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영어 공부를 하기를 원합니다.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